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레슬링연구소 안박사.
임박사입니다.
자, 오늘은 어, 많은 분들이 가장 레슬링에서 어려워하는 손싸움.
네. 그렇죠.
음, 예.
맞잡기죠, 맞잡기.
지난번에 손목 잡혔을 때 뜯어내는 것까지 했었는데 오늘은 이 두 팔 한 팔, 어, two and one 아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음. Two and one. Twenty-one.
아, 지난번에 우리 손목 잡혔을 때 어, 요 홈을 활용해서 뜯는 거, 어, 요거 했었잖아요.
네, 그쵸. 유용한 기술이죠.
아, 안 보신 분들은 다시 이거 보고 오세요.
<laughs> 일 탄, 일 탄 링크 딱.
<laughs> 아, 일 탄, 일 탄. 요거 뜯어낸 다음에 오늘은 이 오른손이 상대방 여기까지 이렇게 갈 거예요.
음, 오, 밀착.
아, 그렇죠. 이렇게. 이거를 뭐라고 하죠?
두 팔 한 팔.
<laughs> 그렇죠. 두 팔로 한 팔 잡았다.
네. 좀 있어 보이려면 이제 two and one.
아, 아.
네.
근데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은 상대방 요 측면으로 이렇게 붙는다는 거죠.
음. 음, 그쵸.
어, 어. 나랑 이렇게 정면에 있으면은 오십 대 오십인데 내가 상대방 측면에 있으면 상대방은 어떨까요? 되게.
불안하죠.
그렇죠. 불편하고 불안해요.
내 앞에 상대방이 없으니까.
그렇죠. 그리고 이 사람은 앞으로 뒤로는 잘 움직이는데 옆으로는, 옆으로는 좀 움직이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.
그쵸.
옆으로는.
저 이렇게 걷는 사람 봤어요?
<laughs> 어, 여기 있네. <laughs> 상대방 측면으로 붙어서 밀어주면은 버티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.
그쵸. 껄끄럽죠, 되게.
네, 네. 그래서 이 두 팔 한 팔은 굉장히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는 손싸움 중에 하나다.
음, 맞아요.
어, 오른손목 잡혔을 때 두 팔 한 팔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자, 첫 번째는 우리가 손목을 잡히면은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홈을 이용해서 뜯어주는 거예요. 뜯어주는 게 첫 번째 일 번.
일 번.
어, 자, 두 번째는 뜯어졌으면 이제 오른손은 자유로워졌잖아요.
그렇죠.
어, 오른손이 상대방이 겨드랑이 쪽으로 하, 갈 거예요. 근데 갈 때는 손만 가는 게 아니라 다리도 같이 이동해 줘야 돼요.
다리도 같이.
다리도. 그래서 오른손이랑 오른다리가 같이 이동해 줄 거예요.
오.
어, 요게 이 번. 삼 번은 이제 이 왼손을 놓고 그립을 요렇게 바꿔주는 거예요. 어, 요렇게 바꿔서 상대방 팔을 내 요 명치 쪽에 요렇게 밀착시켜 주는 거예요.
그렇죠. 명치.
그럼 자연스럽게 팔이 펴지면서 상대방 힘쓰기가 어려워요. 그렇죠. 상대방은 팔이 몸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힘쓰기가 좋고 멀면 멀수록 힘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펴서 나, 내 몸에 밀착시켜 주는 거예요.
맞아요.
자, 오늘은 손목 잡혔을 때 뜯는 거에서 멈추지 말고 두 팔 한 팔로 연결하는 손싸움을 한번 배워봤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아,
많은, 많은 손싸움 중에 일단 한 가지 뿐이죠. 그렇죠.
그렇죠. 어, 굉장히 많은 손싸움이 있는데 그 중에 요거 일부일 뿐이고 다음에는 저희가 두 팔 한 팔 잡은 다음에 어, 또 다양한 포인트로 연결하는 연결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설명
그렇죠. 잡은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
진행시켜!
진행시켜!
오케이.
응차!
<laughs> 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